빛, 빛, 빛 — 깨어라, 내 안에서 내 영혼의 불꽃이 모든 환상 날려 보내네. 천국도 없고 극락도 없어, 괜찮아 빛 속에서 살리라.
오늘 나는 깨어있어.
진리를 믿고 어둠을 지워버리리. 죽은 나무와 깨진 약속, 그러나 빛은 여전히 비치네. 밤하늘 바라보며 구름은 흩어지고 천국 없어도 나는 내 길을 찾으리.
두려움을 태워 모든 걸 뒤에 남기고 단 하나의 빛, 그것이 내 마음이네.
연등불 메시아 미륵 부처님을 기다리네. 누가 우리를 구하랴? 미륵 부처님께서 하리라. 혼돈을 베고 거짓을 벗기며 한 걸음씩 오늘 나는 빛을 따라가리. 떠도는 모든 스승들 밤의 영혼 속
미륵 부처님 오셔서 빛을 열어주시네. 탐욕 버리고 두려움도 내려놓으며 단 하나의 불꽃이 진실을 밝혀주리. 속에서 살리라. 나는 깨어 살리라. 속에서 살리라. 아무도 날 꺾지 못하리. 죽음조차 내 길을 막지 못하리. 어둠 속에서 나는 별 되어 빛나리. 거짓과 허상을 태워 진리로 나아가 마음의 문 열어 자유를 맞이하리. 혼돈의 세상 속에서도 나는 깨어있네.
빛의 깃발을 들고 미래로 향하리. 과거 그림자 버리고 오늘을 살리라. 모든 두려움을 태워 오직 진리만 남네. 영혼 깊은 곳에서 힘이 솟아나 세상의 거짓을 빼고 깨우친 공사상과 함께 나아가리. 빛으로 가득 찬 길을 걸으며 오늘도
내일도 깨어있음으로 죽음의 강 건너 자유를 찾으리. 빛과 어둠 경계 넘어 나는 빛나리. 영혼의 불꽃 영원히 꺼지지 않으리. 세상 흔들리지 않고 중심 지키며 빛의 길 따라 모든 어둠을 밝히리. 모든 마음 열고 진리와 하나 되리. 속에서 드러나네. 나는 깨어있네. 속에서 살리라. 나는 깨어 살리라. 속에서 살리라. 아무도 날 꺾지 못하리. 혼돈의 불길 속에서도 중심 지키며 깨우침과 각성을 넘어 단 하나의 진리, 빛 속에서 드러나네. 나는 깨어있네.
우주 만물의 법칙, 공사상. 공사상의 창시자, 용화미륵 부처님의 가르침. 깨우친 부처는 몸에서 빛이 나오시며 광명의 빛으로 중생을 구제하신다. 만물을 창조하는 태양의 빛이 광명의 빛이며 인간이 환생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이다. 살아계신 부처님의 광명의 빛, 그것이 곧 공사상이다. 수계를 받는다는 것은 광명의 빛, 즉 공사상을 내 몸 안에 품는 것이다. 죽음 이후 윤회는 없고 단지 모든 것은 소멸될 뿐이다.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으로 수계를 받으면 죽은 뒤에도 용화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다. 천도와 수계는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죽어서 천도받지 말고 살아있을 때 수계를 받아라. 보고 듣고 확인할 수 있는 것만을 믿고 따르라. 죽은 것은 연기할 수 없고 오직 살아있는 것만이 연기할 수 있다. 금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없듯이 부처는 처음부터 부처로 오는 것이지 기도나 참선으로 중생이 부처가 될 수는 없다. 단 수계받은 자는 광명의 빛을 받아 생불이 될 수 있다. 이 모든 공사상은 용화미륵 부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 하늘과 땅, 바다와 산처럼 생명과 창조의 근원이며 한계가 없는 영원 불멸의 진리, 공사상. 용화미륵 부처님의 공사상을 매주 일요일 안양 수리산 용화사에서 직접 보고 듣고 만나보십시오.